네, 챕터 쓰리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왼쪽 아래가 맞을걸요? 잠시만요, 거기 모험가분. 제가 멈춰서서 제 이야기를 들어주시겠습니까? 어, 저는 대지의 신수 바트를 모시는 신도. 모두가 신수를 받들며 살아가던 때가 있었지만 신수들은 사라지고 아무도 옛 존재들을 믿지 않죠. 신수들은 그들의 힘을 토템에 담아 세계 곳곳에 두었습니다. 그 힘은 신을 모시거나 선택받은 자들만이 사용할 수 있죠. 그리고 당신, 이유는 모르겠지만 신수의 힘을 사용할 수 있군요. 하지만 아직 사용 방법을 모르는 것 같으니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헉! 뭐야? 호! 풍요의 토템. 과일을 먹을 때 등급에 따라 공격력이 상승합니다. 음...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건 여기까지. 신수의 힘을 더 사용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동쪽에 있는 사막의 제사장, 남서쪽에 있는 바다의 제사장, 서쪽에 있는 눈의 제사장이죠. 눈의 제사장. 신수들이 힘을 잃은 시기이다 보니 제사장들도 안전한 곳에 몸을 숨기고 있을 겁니다. 저는 이만. 헉, 감사합니다. 그럼 어떻게 착용하는 걸까요? Yes. 음. 어? 제사장님 여기 계셨군요. 그들을 상징하는 모자를 착용하고 신나게 춤을 춰보세요. 신수님을 상징하는 모자요? 네, 없는데 그런 게. 하다못해 그런 말을 할 거면 자기가 모시는 신수님을 상징하는 모자라도 주고 이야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뭐야. 자투리단은 항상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필요한 게 있다면 언제든지 말씀하세요. 다음 주도 같은 시간에 찾아오겠습니다. 음, 좋지 않은 사이비의 느낌이 나는군요. 터커. 어? 강철의 연금술사가 생각나는데? <laughs> 맞는 것 같은데? 아, 너 독신이지? 여기서는?
손님 오셨어요. 대접할 만한 상황이, 어, 음, 어업이 쇠퇴하고 있구나. 촌장님이 곧 돌아올 거라고 했다. 소라게 마을에서 뭔가 하는 게 맞나? 바다에 구멍이 나기 시작한 이후로 물고기들이 많이 사라졌다. 호미가 있다면 바다에서만 볼 수 있는 조개류를 캘 수 있으니 참고해. 형이 사라졌다. 응? 어? 뭐야? 잠깐만요. 오, 이래도 안 되지 않나? 훌륭하구나. 수영? 어! 오, 나 이제 수영할 수 있어. 대박. 음, 숨구멍?
이런 느낌이구나. 근데 바다에 들어가도 씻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음. 서쪽 바다에 가려고요. 구멍 나타난 이야기는 들으셨죠? 어, 부표를 밀어넣어서 막을 수 있을 수는 있지만 더 멀리 가면 큰 소용돌이들도 있을 거예요. 부표. 부표를 움직여서 막을 수 있다. 어? 아, 오케이. 고등어. 음, 아, 잠깐만요. 파란색 부표만 움직일 수 있는 거구나. 하긴 간단하지 그러면. 응? 뭐야? 당식 양식장 당직을 서던 중 소문으로만 듣던 모든 것을 빨아들이는 구멍을 발견했고 손쓸 틈도 없이 다른 동료들과 배가 빨려 들어갔다. 최악의 상황에서는 북쪽 양식장 장치를 가동시켜 서쪽 바다로 가는 길을 폐쇄해야 할 수도 있을 것 같다. 알 수 없는 구멍이 생기면서 처음 보는 쓰레기 괴물들이 나타났다. 소라게 마을로 도망가야 한다. 장치가 작동되는 소리가 들려왔다. 음, 심각한걸? 어? 오브의 쪽지. 처음엔 소라게 마을로 도망치려 했지만 내버려두면 쓰레기 괴물들이 마을까지 몰려올 것 같았다. <gasps> 형인가 보다. 아, 어떡해. 야, 야, 형의 시체가 <laughs> 눈앞에 있는데 그렇게 해맑게 웃으면 안 돼. 큰일 나. 이거 논란거리 된다. 오구야, 조심해라. 드넓은 바다. 와, 배가 잡아먹혔구나. 오, 뭐야? 또 다른 생존자시군요. 제 목소리가 들리시나요? 신전을 빠져나와 남쪽으로 오세요. 오케이. 아, 이거네. 음. 어, 이건 그게 되네? 어, 잠깐만. 온라인. 모든 수조에 물이 통하게 해라. 좋아요. 오, 어머나. <clears throat> 이런 퍼즐은 또 제 전문 분야입니다. 이렇게 하고, 자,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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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어? 잠깐만. 어떡하지? 아, 아. 이래서 사람 멍청하면 안 됩니다. 됐다. 끝. <clears throat> 이 한 번에 하는 그 뽕맛이 있잖아요.
헉, 저거 먹고 싶은데? 뭐야? 신전을 빠져나와 남쪽으로 오세요라고 했는데? 남쪽. 어? 걱정 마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바다의 여신님이구나. 어? 여신님이 아닌가? 아, 신수 엔키님을 모시는 신도인데. 음, 평화로운 바다였지만 신수의 힘이 약해지면 문제가 발생했다. 순백의 존재를 아십니까? 다부진 근육의 당당한 표정? 다부진 근육? <laughs> 하긴. 남쪽에 있는 엔케이 신전에 모자가 보관되어 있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퀘스트 다 하고. 어? 엔케이 신전. 누가 봐도 여기죠? 음, 디자인 너무 좋다. 진짜, 오, 너무 잘 만든 게임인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일단 저는 이런 탐험을 할 때 한쪽 방향을 쭉 도는 편이거든요. 높은 확률로 여기고, 높은 확률로 여기고. 혹시 이거 맞으면 데미지 있니? 난 없다 쪽이긴 한데. 없네. 여기에 이쪽으로 해서, 응? 아, 오케이. 됐다. My mistake.
돌려놓고 했어야 되는데 그래야 한 번에 짱 하는 건데. 음흠. 잠시만요. 어, 이게 말이 되나? 이거 안 쓸 것 같은데? 설마 모든 걸 다 써야 돼? 오, 모든 걸 다 써야 된다. 어떻게 하면 모든 걸 다 쓸 수 있을까? 하나가 남잖아. 굳이 이걸 다 쓰게 설계한 건 좀 아쉽다. <laughs> 귀찮게. 오, 뭐야? 음, 피해를 한 번 막아준다고? 잠깐만요. 여기서 이쪽으로 쏘고, 이거 맞아? 어딜 어떻게 갈 거야? 난 그래도 신기한데? 최종 목적지가 어디야? 여기야. 그러면 이 친구는 이렇게 와야 되고, 이거고, 맞지?
뭐지? 음, 있죠. <clears throat> 좋아요. 엔키의 모자를 수호하는 용맹한 갯가재 형제들. 그들의 갑옷을 뚫을 수 있는 건 오직 그들의 주먹과 창뿐이다. 이 말은 어, 서로 부딪히게 하라는 거죠. 아니, 아니, 아니. 응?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야? 응, 맞잖아. 그치? 이걸 맞는다 판정이 들어가네. 이것도 맞는다 판정이 들어가네. <laughs> 어머나. 어머나.
근데 너무 너무 사기 사기 아니야? 누가 봐도 개새끼잖아 아이템이.
가시 너무 사기다. 모자야? 음.
엔키님, 뭐야 뭐야.